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마르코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무교절 첫날, 곧 파스카 양을 잡는 날에 제자들이 예수님께 스승님께서 잡수실 파스카 음식을 어디에 가서 차리면 좋겠습니까? 하고 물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제자 두 사람을 보내며 이르셨다. 도성 안으로 가거라. 그러면 물동이를 메고 가는 남자를 만날 터이니 그를 따라가거라. 그리고 그가 들어가는 집의 주인에게 스승님께서 내가 제자들과 함께 파스카 음식을 먹을 내 방이 어디 있느냐 하고 물으십니다 하여라. 그러면 그 사람이 이미 자리를 깔아 준비된 큰 2층 방을 보여줄 것이다. 거기에다 차려라. 제자들이 떠나 도성 안으로 가서 보니 예수님께서 일러주신 그대로였다. 그리하여 그들은 파스카 음식을 차렸다. 그들이 음식을 먹고 있을 때에 예수님께서 빵을 들고 찬미를 드리신 다음 그것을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말씀하셨다. 받아라, 이는 내 몸이다. 또 잔을 들어 감사를 드리신 다음 제자들에게 주시니 모두 그것을 마셨다. 그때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르셨다. 이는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내 계약의 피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내가 하느님 나라에서 새 포도주를 마실 그날까지 포도나무 열매로 빚은 것을 결코 다시는 마시지 않겠다. 그들은 찬미가를 부르고 나서 올리브 산으로 갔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찬미 예수님, 오늘 우리는 예수님께서 최후의 만찬 때 친히 제정하셨던 성찬례, 다른 말로 성체 성사의 신비를 기념하는 미사를 봉헌하고 있습니다. 성체 성사는 라틴어 에우카리스티아라는 번역한 말입니다. 이 라틴어는 그리스어 에우카리스테오에서 유래했습니다. 이 그리스어의 뜻은 감사하다입니다. 그러니까 성체 성사의 원래 의미는 하느님께 드리는 감사의 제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체 성사인 이 미사 안에서 가장 많이 사용되는 단어도 바로 감사입니다. 우리는 대영광송을 바치면서 주님 영광 크시오니 감사하나이다 라고 외칩니다. 또 독서에서 하느님의 말씀을 듣고 난 뒤에 하느님 감사합니다 라고 응답합니다. 또 예물 봉헌이 끝나고 성찬의 전례가 시작될 때 사제가 우리 주 하느님께 감사합시다 라고 하면 우리 모두는 마땅하고 옳은 일입니다 라고 응답합니다. 그리고 나서 사제가 바치는 모든 감사송은 거의 항상 이렇게 시작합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전능하시고 영원하신 주 하느님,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언제나 어디서나 아버지께 감사함이 참으로 마땅하고 옳은 일이며 저희 도리요 구원의 길이옵니다. 또 성체와 성혈을 축성한 후에 사제는 이렇게 기도합니다. 저희가 아버지 앞에 나와 봉사하게 하시니 감사하나이다. 또 미사의 마지막에 사제가 주님을 찬미합시다 라고 하면 우리 모두는 하느님 감사합니다 라고 응답합니다. 우리가 이렇게 미사 중에 하느님께 수없이 반복해서 감사드리는 이유는 예수님께서 최후의 만찬 때 성체 성사를 제정하시면서 반복해서 하느님께 감사를 드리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최후의 만찬 자리에서 빵을 손에 들고 하느님께 감사를 드리신 다음 제자들에게 그 빵을 당신의 몸이라고 하시면서 나누어 주셨고, 포도주가 담긴 잔을 손에 드시고도 마찬가지로 하느님께 감사를 드리신 다음 제자들에게 그 포도주를 당신의 피라고 하시면서 나누어 주셨습니다. 그래서 가톨릭 교회 교리서는 다음과 같이 가르치고 있습니다. 성찬례는 성부께 드리는 감사의 제사이며 하느님께서 주신 모든 은혜와 창조와 구속과 성화로 이루어 주신 모든 것에 대한 감사로서 교회가 드리는 찬미입니다. 성찬례는 무엇보다도 감사를 의미합니다. 이처럼 성체 성사의 핵심은 하느님께 드리는 감사입니다. 그리고 성체 성사의 신비를 이루는 또 다른 핵심은 바로 오늘 우리가 기념하는 성체와 성혈을 통한 예수 그리스도의 현존입니다. 미사 안에서 빵과 포도주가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피로 변화됨으로써 예수님께서는 성체 성사 안에 참으로 현존하시게 됩니다. 교부들은 이러한 변화를 이루는 그리스도의 말씀과 성령의 활동이 지니는 효력에 대한 우리 교회의 믿음을 언제나 확고하게 단언했습니다. 요한 크리소스토모 성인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봉헌물들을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피가 되게 하는 것은 인간이 아니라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신 그리스도, 바로 그분이십니다. 그리스도의 대리자인 사제가 말을 하지만 그 말의 효력과 은총은 하느님에게서 나옵니다. 이는 내 몸이다 하시는 그리스도의 말씀이 봉헌물들을 변화시킵니다. 암브로시오 성인도 빵과 포도주가 예수님의 몸과 피로 변하는 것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설명했습니다. 이것은 자연적으로 그렇게 만들어진 것이 아니라 축복으로 축성된 것임을 믿고 축복을 통해서 본성까지도 변함으로 축성의 힘이 자연의 힘보다 더 크다는 것을 믿어야 합니다.
존재하지 않았던 것을 무로부터 만드신 그리스도의 말씀이신데 그 말씀이 존재하는 것을 존재하지 않던 어떤 것으로 바꿀 수 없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까? 사물에 처음으로 본성을 부여하는 것이 그 본성을 바꾸는 것보다 쉬운 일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성체 성사 안에서 빵과 포도주가 예수님의 몸과 피로 변화되는 신비를 두고 마르틴 루터는 실제로 그렇게 변하는 것이 아니라 다만 상징적인 것이라고 해석했습니다. 그래서 개신교회는 지금까지도 성체 성사가 없습니다. 마르틴 루터의 주장에 대응하기 위해서 우리 가톨릭 교회는 트렌토 공의회를 열었습니다. 이 공의회는 다음과 같이 선언했습니다. 우리 구세주 그리스도께서 빵의 형상으로 내어주시는 것은 참으로 당신의 몸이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하느님의 교회는 항상 이러한 확신을 지녀왔으며 본 공의회는 이를 다시금 선포하는 바입니다. 빵과 포도주의 축성으로서 빵의 실체 전체가 우리 주 그리스도의 몸의 실체로, 포도주의 실체 전체가 그리스도의 피의 실체로 변화합니다. 가톨릭 교회는 이러한 변화를 적절하고도 정확하게 실체 변화라고 불러왔습니다. 알렉산드리아의 치릴로 성인은 루카복음서 22장 19절의 말씀, 이것은 너희를 위하여 내어주는 내 몸이다. 이 말씀을 해설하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 말이 참말인가를 의심하지 말고 차라리 믿음으로 주님의 말씀을 받아들이십시오. 진리이신 주님께서는 거짓말을 하지 않으시기 때문입니다.